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우노를 할 거예요. 자, 한번 우노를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냥 우노 할 겁니다. 별달, 별달리 할 말이 없어가지고. 감사합니다. 셋, 넷, 다여, 일곱. 하나, 둘, 셋, 넷, 다여, 일곱. 됐습니다. 아, 뭐야, 모기 카드 나오면 안 되는데. 카드 보여주면 안 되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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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나오면 안 되지. 자, 그럼 제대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너부터 내.
오케이.
오케이, 제 카드를 봐볼게요. 제 카드는 이게 나왔군요. 완전, 완전 이상한 카드밖에 안 나와.
카드는 이렇게 나왔어요. 너무 좋아.
으아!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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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이걸 내도록 하겠습니다. 초록색. 왜냐면 제 카드가 이거기 때문이죠. 어.
먹어라, 먹어. 냠냠냠.
의외로 얘가 잘한다니까. 자, 해봐.
나 먼저 낼게요. 먹어.
아, 정말.
빨간색 내주세요. 빨간색.
너가 해야지.
아, 그치.
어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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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황당한데?
여러분, 제가 이겼어요.
아니, 아니, 저번에, 아니, 아까, 아까까지만 해도 제가 계속 이겼거든요. 아니, 이거 어떻게 가능한거지? 아니,
아, 뭐긴 뭐야. 내가 금손이지.
이거 어떻게 한 거야? 아무튼 오늘, 오늘은 여기서 허무하게 끝이 났습니다. 안녕.